척추는 각각이 담당하고 있는 각도들이 있습니다. 이 각도들을 정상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운동입니다. 바닥에 편하게 엎드리신 다음에 경추도 한 칸씩, 한 칸씩, 한 칸씩, 흉추도 한 칸씩, 한 칸씩 팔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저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누군가가 척추 분절을 한 칸씩 짚어주시는 게 하시면 등이 전반적으로 뻐근하거나 알이 배기는 현상을 발견하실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안 되는 관절 부위를 손으로 잡아주시고 짚어준 부위에 힘을 안 준다는 마음으로 들어주시려고 하시고요. 여기서 멈추신 다음에 후 내쉬면서 젖혀주시면 됩니다.